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비열한 항구. 자, 어떤 미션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자, 제군들, 미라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일단 지게로만 내려주시고요.
무관을 되찾아야지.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자, 다들 들었지?
자, 이렇게 고철들 있는 대로 모아가면서,
네, 네, 알겠습니다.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지금 어느
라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부속 건물 완성.
자, 일단 여기다 완료가 됐고요.
안쪽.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엄정 아버지. 자, 다들 들었지?
신호 수신 중.
다음은 누구니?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와, 지미, 저거 시체매 아니야?
잘 봤어, 타이커스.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의사가 왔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뭘 할까요? 예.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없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지. 예. 이번엔 확실히.
뭔 일 있어요? 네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명령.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뭘 할까요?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우와, 다 담배. 계획 있으십니까? 나는 거친 사이. 뭘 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 부속 건물 완성.
좀 도와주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자, 야.
의사가 왔습니다.
네. 예, 대장님. 좋아, 다 담배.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뚫어서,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저 고대 물품들 챙기고요.
물론이지. 다음은 누구니?
우와, 다 담배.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어디를 가느냐.
갑니다. 간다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절 뭘로 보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좀 도와주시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약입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자원에 어느 정도 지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병력들을 그렇게 많이 안 뽑으셔도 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많이 뽑으면 오히려 손해예요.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좀 도와주시죠.
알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야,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두들겨 주면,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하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예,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오버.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대장. 좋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버. 예.
자, 이제 육천만 모으면 됩니다.
잘 돼. 맡겨만 주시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명령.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되죠.
절 뭘로 보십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굉장하군요. 물론이죠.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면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이제, 어,
좋아, 미라. 바가지 요금인 줄은 알지.
여기서 이제 여기 요
널 고용하겠어.
우린 이제 네 거야, 짐.
건물들이 전부 다 이제 제 거가 됩니다.
너랑 맷이랑 한편이 돼서 정말 기뻐.
이런 교활한가. 미라, 이중계약이나 해대는 배신자에게 어떤 최후가 기다리는지 보여주겠어.
아유, 아주 빵빵하죠.
자, 다들 들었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당장 보자고 명령 건설로만 준비 완료. 어?
자, 이건 띄워서 여기로 가고요. 어차피 가스는 알아서 캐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자, 그리고 여기서 뭘 하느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예. 다음은 누구니? 잘 됐군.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이렇게 계약을 맺어도요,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렇게 그 광물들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요.
기다렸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무슨 일이죠?
자, 일단 우주공항을 일단 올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형님 나가시.
자, 빨리 빨리.
안 좋은 일인가요?
작전이 뭡니까?
듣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물론이죠.
부속 건물 완성.
자, 융합로를 이제 바로 짓습니다.
뭔 일 있어요?
자, 융합로를 짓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계속하세요. 음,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몸이 큰.
준비됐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원래는 뭐 이병력으로 그냥 들어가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병력 손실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요.
부속 건물 완성.
시간 낭비 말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자, 이제 헤라클레스 둘을 찍어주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라자.
자, 여기서 여기도 하나 더 지어주고.
잘 못 들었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형님 나가시.
통신 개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골리앗 가동.
부속 건물 완성.
안녕들 하신가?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다 모아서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이, 좀
준비 끝났습니다.
왜, 왜, 진정하시고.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어이, 좀 서두릅시다.
네.
장난 아닙니다.
난 지금이야.
어이쿠야.
골리앗 가동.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저렇게 금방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다고. 항복. 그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
<laughs> 걱정 마, 레이너. 이 쓰레기가 다시는 네 근처에 얼쩡거리지 못하게 할게. 그것도 공짜로 말이야.
자, 일단 이십일 분 이십 초 만에 이 비열한 항구 임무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뭐, 어, 대박. 자, 비열한 항구 임무에서 시체배 거리, 거비지뢰로 총 이십오 개 정유닛 처치. 자, 이건 뭐, 지뢰를 계속, 이제 시체배를 계속 뽑으면서 지뢰로 유닛을 좀 많이 죽이시면은 그래도 뭐 쉽게 쉽게 달성은 되고요. 저는 뭐 일부러 잘 쓰진 않았습니다만, 허리띠 졸라매고, 자, 건설 로봇을 추가로 훈련하지 않고 미라함과 계약 맺기. 자, 이거는 난이도가 좀 오히려 쉬운 게, 궤도사령부, 궤도사령부 찍어 놓고 지게 로봇이 있으면은 금방 저렇게 자원을 획득할 수가 있어서, 자, 요거 오히려 요 허리띠 졸라매고가 대박보다는 오히려 더 쉽다는 얘기가 많죠. 자, 뭐 어쨌든 자, 다음번 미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